파티클 네트워크 지금 정말 뜨겁습니다 하지만 이런 속도는 솔직히 무서울 정도예요 불타오를 뗄수록 식는 건 한순간입니다 현재 파티클 네트워크는 시장 전체가 흔들리는 상황에서도 가장 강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최근 단기간에 36% 급등하며 폭발적인 모멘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과 주요 알트코인들이 조정을 받는 와중에 이 정도 상대적 강세가 나온다는 건 분명 강한 수요가 들어오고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이건 위험 신호이기도 합니다 거래량이 무려 385% 폭증하며 자금 유입이 급격하게 늘었습니다 이는 강력한 매수세를 의미하지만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도 커지고 있어요. 기술적으로 보면 파티클 네트워크는 최근 피부나치 되돌림선을 돌파했고, AMCD가 강한 골든 크로스를 만들며 5월 이후 처음으로 명확한 상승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RSI는 과메스 구간에 진입해 있어 단기 조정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번 랠리에는 세 가지 핵심 총매가 있습니다. 첫째, 10월 12일 리볼루트 상장. 유럽 전역의 리테일 투자자들에게 직접 접근이 가능해졌어요. 둘째, 기술적 상승 신호. 셋째, 폭발적인 생태계 성장입니다. 리볼루트는전 세계 6천만 명 이상의 사용자를 보유한 대표적인 핀테크 플랫폼입니다. 이번 통합으로 유럽 투자자들이 파티클 네트 네트워크를 달러로 직접 매수할 수 있게 되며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개선됐어요. 그 결과 거래량이 385% 폭등했고 가격은 단기간에 36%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급등은 대부분 단기 펌프 이후 조정을 동반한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기술적 구조상 파티클 네트워크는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단기 과열 구간이며 지지선이 무너지면 매도세가 급격히 강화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매수보다 리스크 관리가 중요한 시점입니다. 저는 수십 년간 이런 구조를 수없이 봐왔습니다. 강한 펌프 뒤에는 언제나 냉각 구간이 옵니다. 만약 보유 중이라면 부분 익절과 스텔링 스탑 설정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신규 진입을 고려한다면 조정 이후의 눌림목을 기다리는 게 현명해요. 근본적으로 파티클 네트워크는 체인 추상화 기반 플랫폼입니다. 실제 유틸리티를 가진 프로젝트로 생태계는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 유니버설 어카운트 활성 지갑 수는 이전 대비 557% 증가했고, 프라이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현재 90개 이상의 개발팀이 파티클 네트워크 SDK를 사용하고 있으며, 실질적인 네트워크 효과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통량은 전체 발행량이 23.3%에 불과해 토큰 희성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따라서 전략은 상승 여력과 희성 리스크. 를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가격이 지지선을 유지하고 거래량이 줄지 않는다면 상승 추세는 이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과매수 상태에서 RSI 조정 신호가 나오기 시작하면 단기 하락 압력은 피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이 종목은 리테일 총매기 기술적 모멘텀 그리고 근본 성장성이 교체하는 지점에 서 있습니다. 36% 급등이라는 인상적인 성과 뒤에는 항상 냉정한 판단이 필요해요. 리볼루트 상장은 확실히 게임 체인저입니다. 하지만 열광은 금방 식습니다. 지금부터는 펀더멘털이 그 자리를 대신하게 될 겁니다. 시장은 언제나 냉정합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중요한 건 누가 먼저 들어가느냐가 아니라 누가 끝까지 버티느냐 지난 일주일 동안만해도 몇몇 코인은 이미 50% 80% 심지어 150%나 상승했습니다. 믿기 어렵지만 이것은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거예요. 고래와 대형 기관들이 이렇게 많은 자산을 짧은 시간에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습니다. 거래량과 거래 가치 모두 급격히 치솟고 있어요. 이것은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고래 자금이 실제로 펀더멘털 알트코인에 진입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는 겁니다. 이런 급등은 명확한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아요. 이런 움직임을 보면 사람들은 보통 이번에 나도 들어가야 할까? 아니면 조정을 기다려야 할까? 하고 고민을 엄청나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계속해서 이런 기회를 놓치실 겁니까? 이번에는 정말로 다시 놓쳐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망설이는 순간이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매매의 모멘텀은 그냥 지나가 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저는 정말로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대규모 개발 단계에 있는 몇몇 펀더멘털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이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은 견고한 기술과 검증된 팀을 가지고 있으며 가장 중요한 것은 대형 기관들로부터 실제 채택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중 일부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는 차세대 레이어 원 프로젝트이고 일부는 실제 수익을 내고 있는 디파이 프로젝트이며 일부는 웹3의 백본이 될 인프라 프로젝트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젝트들은 아직 대중적으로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해요. 그러나 다양한 출처의 정보에 따르면 몇몇 대형 벤처 캐피털과 크립토 펀드가 이미 축적을 시작했습니다. 거짓 정보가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온체인 활동은 대형 지갑들이 매우 명확한 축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고 이 코인들의 차트를 보면 과도한 홍보 없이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 것이 아주 명확해요. 지지선도 매우 강하게 형성되어 있고 이건 매수자들이 높은 확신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바로 이 중요한 순간에도 너무 늦게 진입하여 이미 높은 가격에서 살까 말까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적절한 분석 없이 순간적인 포모에 휩쓸리면 큰 손실 끝날 수 있어요. 여러분 수익성 있는 투자는 잘 연구하고 적절한 타이밍에 진입하는 투자입니다. 적은 자본으로도 성숙한 계획으로 진입을 하셔야 해요. 특히 해외 커뮤니티를 보면 대형 거래소 상장, 포춘 500 기업과의 파트너십 또는 기관 채택에 대한 소문 등의 정보가 많이 돌고 있습니다. 투자하기 전에 심층적인 연구로 모든 것을 확인해 하고요. 공식 웹사이트를 확인하고 백서를 읽고 개발 활동을 보기 위해 히터블을 체크하고 가능하다면 재무 보고서를 감사하고 공식 커뮤니티에 가입하시길 권장드려요. 근데 저희 현대인들은 이런 걸할 시간이 없단 말이에요. 제 시청자분들이 얼마나 바쁘신 삶을 사실인지 전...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010-5174-8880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심층적인 기술적 분석 프로젝트의 펀더멘털 분석 최적의 진입 타이밍 피보나치와 저항 레벨을 기반으로 한표 가격 그리고 전략적 매도 구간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이죠. 저는 크립토 펀더멘털 연구에 정말로 진지합니다. 제 포트폴리오 자체에서도 대부분은 강력한 펀더멘털과 검증된 기술을 가진 코인들이 많고요. 그래서 올바른 방법으로 크립토에서 수익을 내고 싶은 분들에게 저는 제 연구와 분석 결과를 공유하고 싶습니다. 이것이 제가 이 영상을 진지하게 만든 이유이고요. 집 사는 것도 힘들고 요즘 사는 것도 힘든데 투자까지 투기로 하면 돈을 그냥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자신의 연구와 기술적 펀더멘털 분석을 바탕으로 실행 가능한 통찰과 전략을 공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확인하신 제 시청자 여러분께는 무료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사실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수 있는 종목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놓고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알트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이 급히 종목으로 대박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정보 저 혼자 알고 있어봤자 뭐합니까? 나누고 베풀고 사는 거지. 여러분이 저축해서 10만원만 꺼낸다고 생각해보세요. 그 10만원이 앞으로 몇달 안에 500만원, 1000만원, 심지어 수천만원이 될수 있다는 거예요. 적절한 타이밍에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한다면 말이죠. 그리고 그런 순간이 바로 지금이라는 거고요. 지금은 저평가된 펀더멘털, 알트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고 기관들로부터 자본 유입이 시작되는 단계입니다. 이 코인의 수익 잠재력은 실제 사용 사례와 채택을 가진 프로젝트의 경우 수십배, 심지어 수백배까지 될수 있어요. 심지어 1만 자본만으로도 올바른 프로젝트에 진입하면 수백만 원을 벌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펀더멘털 전략으로 크립토에서 부자가 되는 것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거죠. 올바른 정보와 올바른 전략이 있다면 우리도 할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운이 문제가 아니라 심층적인 연구의 결과이고 언제 진입하고 퇴장할지 적절한 타이밍을 아는 것이 곧 돈이라는 거예요. 010-5174-8880 비밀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크립토 투자에 진지하고 펀더멘털 알트코인에서 기회를 식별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축적 단계에 있는 선별된 펀더멘털 코인에 대한 완전한 세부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분장에서 꼭 올바른 전략과 적절한 리스크 관리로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